멍청이 새끼. 아, 멍청이 새끼 진짜. 왜? 아, 이걸 내가 왜 말해, 괜히 내가 무슨 이거를 왜. 보성이도 많이 방송에서 보고 있을 거 아니야. 아, 됐어. 이걸 왜 말해. 괜히 보성이 그, 이거 안 말해야 컨텐츠도 되고 그렇지 뭐. 나한테 물어보라 그랬다고?
웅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쿠폰 홍보나 하자.
여러분들 자세 한번 볼게요, 그러면. 여러분들 자세 볼게요. 보성이가 말해도 된다 그랬다고?
피카피오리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미친 새끼네?
사랑해요.
내가 그럼 말 못할 줄 알았나?
번쩍번쩍번쩍.
보성아, 미안하다.
엔아이에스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너보다 별이 더 좋다.
사랑해요.
아, 근데 노래, 노래만, 노래만 흘러가지.
우리만 이겨.
아까 삼천 개에 팔걸 족같네.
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아기라블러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윤중이 별풍 받고 싶다.
사랑해요. 먹히면 악성 연박이들이 공격한다.
방금 말했다. <laughs>
잘하고 있어 물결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에이 히읗 이응님 별풍선 육십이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됐어. 아, 윤중이 별풍 받고 싶다. 씨발, 별 존나 안 쏘네. 염보성이 이런, 이런 말은 했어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연빡이들 별풍선 없다고.
감당 가능.
어? 지빡이들 부러워하더라.
아기라블러님 별풍선 구십오 개 감사합니다.
지코 형님은 진짜 엄청나다고.
사랑해요.
지빡이 형님들.
X.
왜 이렇게 연빡이들 왜 이렇게 별이 없어? 아, 그냥, 그냥 뭐 난 모르겠는데, 어, 아이유님 좋다 그랬어.
우리 가난해?
음. 뭐 요새 이뻐 보인다 그랬나? 뭐, 뭐 사랑에 빠졌나봐. 이쁘대. 이뻐 보인대. 아, 말해도 되지? 말하라 그랬잖아. 보성이 뭐 해명방송 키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좀, 좀 다른 거는 이제 뭐 얘기할, 굳이 내가 여러분한테 뭐 얘기할 필요 없잖아. 음. 굳이 뭐 이제 뭐 상세한 거는 뭐, 음. 그런 거는 말하면 안 되지. 그냥, 음. 아, 너무 수, 이거는 내, 그, 지코 형님급 수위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그만 말할게요. 더 이상 이제. 시원하게 말을 하던가 아니면 꺼내지 말던가? 시원하게 말했잖아, 누군지. 어떻게 더 말해? 무슨 말을 듣고 싶어서 그래?
말해줬잖아. 어떻게 뭐, 어떻게 말을 해. 어, 연습해야지. 잠깐만. 아, 저는 이제 여러분들 대회 연습할 테니까 얼른. 자, 그분, 그분 방으로 넘어가세요. 얼른. 저 연습해야 돼요.
아기랑우렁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윤중이 별풍 받고 싶다.
사랑해요. 먹히면 악성 연빠기들이 공격한다.
방금 말했다. <laughs>
잘하고 있어 물결표님.